야, 미드 뭐 해줘?
아, 아. 아, 제일 자신 있는 챔프 뭐야?
아니, 난, 난 다 자신 있어.
아, 나 다 자신 있어, 진짜로.
아, 빨리 네 자신 있는 거 말해.
뭐 뜰래, 진짜로.
뭐 뜰래, 진짜로. 아니, 그럼 자신 있는 거 아무거나 하기 콜?
다, 어, 자신 있는 거 아무거나 하게 할래?
오케이, 콜. 너무 맛있고 형님, 너무 맛있고 형님. 뭐야, 이거 아이템창 위에 뭐 생긴 거 뭐야? 대화창 같은 거?
아이템창 위에 뭐가 생겨?
아이템창 위에 대화창 생겼어, 대화창.
아이템창 위에? 이거 그 아이템 검색하는 거잖아.
어?
아니, 롤을 몇, 롤을 몇 년을 했는데 이걸 몰라?
쏘리, 니코 패시브인데 몰랐음, 쏘리.
아, 니코 패시브야? 쏘리.
와, 일 대일에서, 와, 일 대일에서 부패 들고 오는 개 더라이 새끼가 있네.
예, 이걸로 이겨드림요. 와, 레알 역겹고.
네, 못 나오죠?
원거리로 지금 압도하는 척 하겠지? 하지만 그래봤자 라인전 개털리죠?
네, 타워, 타워에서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안 나가죠?
못 나오죠?
안 나가죠? 안 나가죠?
못 나오죠? 제 꼬리나 보시고요. 꼬리나 보시고요.
나가줄 이유가 없죠? 나가줄 이유가 없죠?
꼬리나 보시고요. 꼬리나 보시고요. 꼬리나 보시고요.
어, 그대로 꼬리 잘라줄게.
꼬리나 보시고요. 꼬리나 보시고요.
걱정하지 마. 와, 털었죠, 이거?
이만 참아주시고요.
끝났죠? 일도 안 아프죠?
존나 아파 보이죠? 딱 봐도. 이만 참아주시고요. 네, 딜교 게이득이요. 이만 참아주시고요. 평타 참아주시고요. 너무 이지하고요. 너무 이지하고요.
와, 이게 안 맞는다고?
네, 너무 이지하고요. 사거리 재기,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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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재기.
아! 살았죠? 아, 뭐야! 아, 이거 개 버그야, 이거 안 무빙 됐어!
그냥 개족밥.
아니, 이가 이상하다니까!
그냥 개족밥. 락 이거 처먹으시고요. 나락 이거 처먹으시고요.
와, 씨벌!
나락 이거 처먹으시고요. 나락. 자, 몇 분? 빨리 얘기하시고요.
일 분. 아우, 씨발!
십오 새끼가 일 분이요?
아, 생긴 거 너무 화나서 때림. 아, 왜 이 오십구 초에 던짐?
이거 아닌데요? 일 분인데요?
개더럽네.
이거 참아주시고요.
아니, 왜 오십구 초에 던지세요?
무빙은 간단하게 이거 참아주시고요. 스킬 샷 못, 못 맞춰본 적이 없죠?
간단하게 쳐맞기. 예, 무빙이요?
이거 참아주시고요.
무빙이요?
넌 무빙이 다 보여.
예, 참아주세요.
네, 다 보여요.
무빙이요. 여기요.
뒤지시고요. 그냥 넌 족밥이야, 족밥 씨.
이건 빨리 끝내려고 맞아줬다.
예, 그냥 족밥 새끼고요.
와, 근데 내가 잠을 오래 안 자긴 했다. 컨디션이 안 좋... 어? 여기가 옥타곤.
예, 개 털어드림.
예, 일 분의 시작이에요. 먼저 오십구 초에 또 던지지 마셈.
예, 자신 있으신가?
개발라든가. 아, 이거 오 대 오라고 생각하고 집중할게. 귀여워.
어, 미안.
아, 왜 때려, 평타!
아, 왜 때려?
아니, 평타 왜 때리냐고! 아, 개, 반칙 쓰네?
아, 뭐야.
너무 못하고요. 어, 어.
너무 못하고요. 개 못하고요. 사람인지 싶고요. 레알 족밥이고요. 아! 아, 근데 일 대일은 집중이 안 된다.
와, 레알 그냥 못하네, 이 새끼.
아, 일 대일은 집중이 안 돼.
네, 스킬 샷 개똥이시고요.
아.
스킬 샷 개똥이시고요.
일 대일은 나랑 안 맞아. 집중이 안 돼. 아.
스킬 샷 개똥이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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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게임을 신청할게요.
진짜. 어, 뭔데요?
피지컬의 꽃. 여기, 아, 야스오.
뭐지?
아유, 수풀에서 치졸한 새끼야.
귀엽죠? 깝치다가 좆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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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못하고.
핸디캡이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자존심 한번 살려드렸고요. 자존심 한번 살려드렸고요.
아, 예, 예. 예.
자, 마지막 갑시다.
예, 뭐죠?
일 대일의 꽃. 마지막 피날레는
개포동 치감대 시대. 어.
제드.
귀엽고요.
So cute하고요.
예, 굳이 딜교환 안 해주죠? 존나 머리 뇌지컬까지 겸비. 예턴이죠? 여기. 어, 무빙 체크 완료.
이쪽이죠?
무빙, 귀여워. 맞췄죠?
네. 난 보고 피함. 동체 시력이 하도 좋아서.
Me too.
네, 도, 보고 피함.
전 주먹도 보고 피해요.
이쪽이죠?
Me too요? 아!
당신 무빙 파 끝.
Me too.
무빙 파 피니시.
교이루.
땅따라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땅이루. 쳐맞으시고요.
아!
네, 피해주고요. 이랩이죠? 평타인데 감전띠? <laughs> 세차 오진하는 중.
이건 초반에 제가 실수를 해서 그래요.
또 못하시고요.
네, 다음 바보.
너무 cute 하고요. 사십 더하기 오십. 사십 더하기 오십은?
구십.
더하기 칠십은?
뭐 하세요?
더하기 칠십은?
길 계산하세요, 혹시?
오케이, 백육십.
아, 잘하는 척 오지네.
와, 너무 cute하고요.
유투요.
네, 이쪽이죠? 너무 뻔하고요. 너무 뻔하고요.
오.
너무 뻔하고요. 너무 뻔하고요.
주셨고요. 정답요. 꺼지시고요.
아, 이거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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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이지하시고요.
아, 이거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그냥 봐봐, 피지컬로 나한테 안 된다니까. 그냥 딱 봤을 때 된다고 생각하세요?
모래 야쏘 개처발랐는데.
아니, 된다고 생각하세요? 야쏘는 지금 봐드린 거고요. 예? 야쏘는 부시 쪽 가면서 이기고 싶어하는 열망이 보이길래 봐드린 거고요.
아니, 저도 그러면 앞에, 아, 세 판 봐도.
당신 지금 종합 다섯 게임 사 대 일.